그리고 그 정글의 법칙 최고령 이경규 선배님보다 저기 한 수 위시라고.
어, 두 사람이 고기를 잡고 여기다가 해산물 가게를 차리고 나는 옆에다 식당을 차리자.
네, 아. 아, 정말 워커를 차리고 제가, 제가 한번 받았습니다.
아, 이런 계획을. 아, 안녕하세요. 중식을 전문으로 하는 이연복 셰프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직 마음은 젊은데 항상 고령자가 나오니까 아, 진짜 젊은 사람 못지않은 뭔가를 보여줘야 되겠구나. 항상.
정글에서 이런 소리를 들어볼 줄이야.
진짜요. 대박.
먹는 게 걱정이다.
살이 찰지네.
이게 이제 맛있는 요리가 나올 거예요. 이걸.
야, 야, 참 대단한.
그다음 우리 갓세븐의 멤버 두 번째.
네 번째.
네 번째구나.
많이 왔구나.
일곱 명에서 반 이상이 왔네요, 지금. 네.
네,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코미디언 갓세븐 안녕하세요. 갓세븐의 막내 유겸입니다.
갓세븐의 럴러바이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루, 루 맞고, 그다음 우리 보름이. 아, 보름이, 딱 루.
본인 자기소개하세요, 직원은.
네. 안녕하세요. SBS 직원 아나운서 팀의 김윤상.
정글의 막차를 타게 된 SBS 직원 아나운서 팀의 김윤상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스포츠 뉴스입니다. 스포츠 뉴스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스포츠 뉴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하트.
얼굴도 빨개지시네. 그러니까요.
저 고독한 미식가입니다.
벌써 터졌어요. 벌써 터졌어요.
제가 펜싱을 배웠거든요.
아, 그래요?
근데 이 장비가 좀 도움이 될까 싶어가지고 칼이랑 이제 보호장으로 좀 갖고 왔어요.
어.
그래서 이제 형님들이 딱 잡으면 제가 딱 썰어가지고 여기다가 딱 열심히 한번
한번 저 시범 좀 보여줘봐요.
펜싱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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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 오.
그 자세는 그냥 화장실에서 그냥 화장실 자세.
그러면 우리 그 저기 병만 씨 저희가 오면서 구호 하나 만든 거 있거든요.
네.
그거 한번 외치고
네.
아, 구호 어떤 거요?
다 같이 한번 신나게 흩어지죠.
예. 예, 예. 건강.
하나, 둘, 셋. 건강하자! 대단하죠.
아, 네. 웰빙 티비로 바뀌었네요.
어.
건강하자.